블박차는 오토바이인데요. 오토바이가 신호가 저 앞에 이제 바뀔 거예요. 황색 신호로 바뀔 겁니다. 바뀌었네요. 근데 오토바이 왜 계속 가지? 그냥 가다가 이런 이런 이런. 황색 신호로 바뀌었을 때 멈추면 되는데 멈추지 않고 오히려 속도가 붙네요. 블박차 좌회전할 건가요? 아니래요. 블박 오토바이 좌회전이 아니라 직진할 거였대요. 근데 앞차랑 가까워서 피해서 요 옆에 쓰려고 그랬대요. 근데 이 차가 깜빡이도 안 켜고 좌회전 들어와요. 요 신호위반 좌회전이죠? 오토바이 옆으로 쓰려고 그러는데 으악 꽝! 어떻습니까? 이번 사고. 오토바이 측에서 저한테 앞차는 깜빡이 안 켰어요. 택시 기사님만 타고 계셨고요. 저는 좌회전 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. 네, 황색불에 무리하게 한 건 맞지만은 택시랑 거리가 가까워져서 옆으로, 네, 택시 옆으로 가려고 왼쪽으로 가려고 그랬어요. 근데 택시가 갑자기 쑥 들어오네요. 그래서 사고 났어요. 택시 기사는 매출 진단인가요? 택시 쪽에서는 진단서 제출하지 않았대요. 경찰서에서는 제가 가해자라고 그럽니다. 안전거리 미확보랍니다. 아니, 앞차가 멈춰있는 게 아니라 좌회전했잖아요. 그랬더니 아니야, 아니야 했던 블박차 잘못이래요. 택시 쪽에서는 100대 빵이라고 주장합니다. 아, 근데 택시 쪽에서 진단서 제출을 안 했기 때문에 신호위반 사고로 처리되지는 않았죠. 네, 신호위반 사고로 진단서 제출했으면 이제 신호위반 사고로 문제될 수 있었습니다. 자, 여하튼 간에 제가 가해자가 맞나요? 100대 빵이 맞나요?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했거나 황색등으로 바뀌었을 때 직진할 차는 택시대에 멈췄는데 옆으로 가려고 하는 거 잘못입니다. 그래서 택시가 신호위반이 하더라도 오토바이 가해 차량은 맞아 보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네, 100대 빵을 인정 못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, 오토바이 100% 잘못이다. 택시도 일부 잘못이 있다. 오히려 택시가 더 잘못했다. 투표 시작. 오토바이 100% 잘못이라는 의견이 60%, 택시도 일부 잘못 있다는 의견이 38%, 오히려 택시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2% 있습니다. 택시도 잘못이 있죠. 예, 택시가 거기서 좌회전을 들어가면 되나요? 빨간불에? 자, 여기서요. 깜빡이도 안 켰잖아요. 브레이크 잡고 있어요, 택시가요. 택시가 브레이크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멈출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멈출 수 있는데 여기서 멈출 듯이 하다가 여기서 쑥 들어옵니다. 예. 아, 택시도 잘못이 있어야 되겠죠. 멈출 줄 알았는데.
오토바이가 택시가 멈출 줄 알아서 나 그냥 신호위반해서 지나가려고 그랬는지 아니면 택시 옆에 나란히 쓰려고 그랬는지 그건 명확치 않아요. 택시 옆에 쓰려고 그러셨다 그러지만은 제가 볼 때는 제3자가 볼 때는 저 차 없으니까 택시는 멈추더라도 난 신호위반해서 지나가야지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. 또는 정지선 지키지 않고 택시 옆에 있다가 택시도 먼저 가려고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. 택시랑 가까워지니까 택시랑 붙일까 봐 부담스러워서 옆으로 빠졌다. 그거는 속도가 더 붙는 걸 봐서는 충분히 멈출 수 있었던 상황이에요. 그러나 택시도 빨간불에 가면 안 되잖아요. 좌회전하면 안 되잖아요. 비보호 좌회전은 녹색 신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100대 빵은 아니고 택시에게도 일부 잘못은 있어야 되겠다는 의견인데요. 네, 어차피 지금 블박차를 오토바이를 가해 차량을 해서 벌점 범칙은 부과될 겁니다. 이제 당할 건 다 당한 거예요. 이제는 택시와의 문제만 남았죠. 요것을 자차는 없을 테니까 요거는 이렇게 하시죠. 블박 오토바이 운전자께서 택시의 보험사 상대로 나홀로 소송해 보십시오.
변호사님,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?
보름씨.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?
변호사 비용이요.
그렇습니다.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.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50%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.
아, 변호사님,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.
어이구 어이구.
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하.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.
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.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.
그럼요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죠.
1644-0070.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